와.
요즘 킹크랩 가격이 많이 내렸다는 얘기를 듣고 이때다 싶어 노량진을 갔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킹크랩을 구매해도 식당에서 먹고 가려면 한 시간 이상 웨이팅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가락시장으로 날아갔습니다. 어차피 시세는 비슷하니까요. 지인에게 추천받아간 향기수산인데 이곳 정말 강추드립니다. 서비스를 너무 많이 주셔서 다 못 먹고 남기고 왔어요. 먹다 남긴 해산물이라 포장도 못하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깝네요. 해산물을 먼저 결제한 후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연계된 식당으로 안내를 해주시는데 식당 도착 후에도 순서랑 구입한 재료 설명까지 끝까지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덕분에 편하게 잘 먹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게 모두 서비스입니다. 낙지, 멍게, 전복, 개불, 가리비, 새우까지 벌써 배부르면 안 되는데 걱정되더라고요. 킹크랩과 같이 구입한 모듬회 대짜입니다. 구성이 알차더군요. 드디어 킹크랩이 나왔습니다. 다섯 명이 간 거라서 실컷 먹으려고 삼 점 팔 킬로그램짜리 구매했는데 다리 하나 먹으니까 배부르더라고요. 집게 크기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아니 근데 먹다 보니까 다리가 왜 이렇게 많지 생각이 들었는데 알고 보니 게가 너무 커서 다리의 둘째 마디 부분이 다른 킹크랩 다리만 하는 거더라고요. 이게 둘째 마디 사이즈입니다. 게딱지 비빔밥도 먹고 마무리로 매운탕 먹고 있는데 아직도 서비스 남은 거 보세요. 정말 배 터질 뻔했습니다. 가락시장이 노량진과 시세도 비슷하고 사람도 적고 주차도 쾌적하더라고요. 다음부턴 해산물 먹을 땐 가락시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